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의 신박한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알리익스프레스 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캠핑용품 중에 하나죠. 알콜 스토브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비교 리뷰를 해드릴게요. 자, 좌측에 작은 사이즈고요. 우측에 있는, 잠시만요. 요거는 이렇게 눌러서, 다리를 눌러서 돌리면 열리는 그런 구조입니다. 네, 이렇게 두 가지 타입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좌측 거는 이렇게 뚜껑을 돌려서 열면은 열고 요 거치대 이렇게 거는 방식이고요. 우측 거는 그냥 뚜껑이 나사형이 아니고 그냥 덮어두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좌측 거는 뚜껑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요. 우측 거는 그냥 덮어버리면 땡. 네, 좌측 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. 통 입구에 구멍이 이렇게 뽕뽕뽕 뚫려 있어요. 저게 불구멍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두꺼운 구멍, 얇은 구멍 번갈아 가면서 있고, 이 바깥쪽 거치대에 산발이 거치대에 이렇게 톡 놓으면은 안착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좀 견고하네요, 요거. 그리고 우측 거는 산발이가 회전형이고 통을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통 테두리에 불구멍이 이렇게 나 있고, 안에는 뭐 그냥 심플합니다. 겉에도 심플하고. 자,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alcohol을 한번 넣어 볼게요. 테스트니까 조금만 넣어 볼게요. 불꽃이 두 개가 과연 어떤 식으로 올라오는지. 자, 불을 붙여 보고요. 우측에도. 오, 붙이자마자 불꽃이 올라오죠. 이게 또 가스버너하고 또 다른 이렇게 감성이 좀 있는 그런 캠핑 아이템이죠. 야, 왼쪽 게 사이즈는 작은데 불꽃이 더 올라오고 오른쪽 거는 불꽃이 없어졌어요. 뭐지?
꺼졌나? 네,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고 있어요. 좋아, 좋아. 오, 카메라를 좀 들겠습니다. 야, 확실히 오른쪽 게 통이 커서 그런지 불꽃도 더 세고요. 배 이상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조금 더 멀리 놓을게요. 야, 일단 불꽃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근데 이 입구의 테두리, 오, 해바라기처럼 입구 테두리 군형에 불꽃 군형으로 불꽃이 올라왔어요. 오른쪽 거. 와, 완전 이쁜데요? 거의 해바라기 불꽃입니다, 이건. 좌측 거는 그 불꽃 구멍에 불꽃이 올라오는 느낌이 없어요. 우측 거는 확실하게 불꽃이 피었습니다. 진짜 이쁜데요. 좌측 거는 없어요. 불꽃 화력을 보면 우측 게 더 불꽃 자체도 크고 높고요. 그 다음에 테두리에 해바라기 불꽃, 잔불꽃까지 있어서 화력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오, 대박입니다. 자, 이 알콜 stove, 두 가지 서로 다른 타입의 알콜 stove를 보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자, 해바라기 불꽃이냐 아니면 잔잔한 불꽃이냐. 해바라기 불꽃이 확실히 엄청 세고요. 이 센 만큼 연료 소비도 더 빠른 것 같아요. 둘 다 일단은 뭐 견고합니다. 제품 자체가 견고하고 버너로 쓰는데 불안하거나 이런 요소는 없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alcohol stove 비교 영상은 어떤 게 더 낫다, 어떤 게 더 나쁘다를 판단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불꽃을 보시면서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해서 구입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